안녕하세요. 오늘은 특가 알뜰폰 요금제 준비했는데요. 가성비 좋은 요금제를 두 가지 기준으로 선정한 16곳 업체에서 5가지로 분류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소개해드리는 요금제는 특가 요금제 특성상 갑작스럽게 종료될 수 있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요금이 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은 압축하여 영상은 아주 짧지만 가성비 요금제를 최대한 놓치지 않고 만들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공짜 요금제입니다. 휴대폰 사용량이 적은 분들에게 적합한 요금제로 알뜰폰 업체에서도 10,000원가량 하는 요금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 이벤트성 프로모션이다 보니 일정 기간이 지난다면 요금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무약정인 만큼 해지하면서 업체를 옮겨 다니면 평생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데이터보다는 전화와 문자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요금제인데요. 일반 프로모션의 경우 언제든지 가입이 가능하며 해지 전까지 10,000원 이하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문자 기본 제공의 경우 이용 개수 제한 사항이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세 번째는 기본 제공 데이터 소진 시 3메가비트 속도로 무제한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입니다. 최소 3메가비트는 사용해 주셔야 유튜브 기준 720픽셀을 끊김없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이하의 속도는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빠른 속도인 5메가비트 속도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이 요금제를 참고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데이터, 전화, 문자 모두 무제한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요금제입니다. 달마다 금액은 조금씩 다르지만 저렴한 달에는 10,000원대로 이용이 가능한데요. 조금 더 저렴하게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기다렸다가 다음 달 영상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요금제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엑셀 파일 만들어 두었으니까요. 아래 링크를 확인해 보시고 혹시나 통신사 요금제와 비교 중이시라면 여기에 관련한 영상도 준비해 뒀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매주차마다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